여러분, 요즘 마트나 시장 가보면 정말 가격이 천차만별이죠? 가끔은 이게 진짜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싼 물건들도 많아요. 오백오십 원짜리 라면, 구백팔십 원짜리 우유, 심지어 오천 원도 안 되는 위스키까지. 이런 초저가 제품들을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의심하게 됩니다. 이거 정말 제대로 된 제품일까? 가격이 너무 싼데 뭔가 숨겨진 게 있지 않을까? 우리 세대도 예전부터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했지만 요즘은 초저가 마케팅이 워낙 강해서 싼 게 과연 좋은 걸까? 하는 생각이 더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사실 가격이 싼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겉보기엔 똑같아 보여도 속을 들여다보면 원재료나 제조 방식, 품질에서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예를 들어 우유 한 팩도 보통 우유는 원유 함량이 높지만 초저가 우유는 원유 함량이 확 낮고 혼합 분유나 탈지 분유 같은 가공품이 더 많이 들어가 있을 수 있어요. 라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프가 분말만 들어가고 건더기가 없을 수도 있고 위스키는 저렴한 중국산 원액을 섞어 맛과 향이 떨어질 수도 있답니다. 이처럼 우리 몸에 직접 닿는 식품들은 가격만 보고 선택하기보다는 꼭 꼼꼼히 따져봐야 해요. 특히 우리 나이가 들면서 건강이 더 중요해지잖아요. 그럴수록 더 좋은 제품을 써야 하는데 싸다고 아무거나 사다가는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도 있거든요. 게다가 요즘 물가가 많이 올라서 지갑은 더 얇아지는데 아무리 싼 제품이라도 실질적으로는 손해일 때도 많아요. 예를 들어 커피 이천 원짜리가 얼음을 빼고 나면 용량이 일반 커피 전문점의 삼백오십오 밀리리터와 비슷해서 실제로는 더 비싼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초저가 제품들의 숨겨진 진실과 함께 어떻게 하면 현명하게 소비할 수 있는지 건강과 경제를 지키는 팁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우리 세대가 겪은 고생과 지혜를 바탕으로 가족 건강과 살림살이를 똑똑하게 챙기실 수 있도록 따뜻하게 쉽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우리 가족 건강 지키는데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초저가 제품들 속 이야기를 하나씩 살펴볼까요? 여러분, 우유 한 팩 사려고 할 때 가격만 보고 고르시는 경우가 많으시죠? 마트 가면 천 원도 안 되는 우유가 있어서 이거 싸니까 괜찮겠지 하고 집어들기도 하고요. 그런데 여기서 꼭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우유라고 다 같은 우유가 아니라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아는 일반 우유는 원유가 칠십 퍼센트 정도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젖소에서 짜낸 신선한 우유가 거의 대부분인 거죠. 하지만 구백팔십 원짜리 초저가 우유는 원유 함량이 고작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럼 나머지는 뭐냐고요? 그건 바로 혼합분유, 탈지 분유, 유청 분말 같은 것들이에요. 좀 어려운 말 같지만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혼합분유는 말 그대로 우유를 분말로 만든 거고요. 탈지 분유는 우유에서 지방을 뺀 분말입니다. 유청 분말은 우유 속에 있는 단백질 성분을 가루로 만든 거예요. 이런 것들을 섞어서 원유 함량을 낮추고 가격을 확 낮춘 거죠. 그래서 초저가 우유는 우유 맛은 나는데 신선한 우유와는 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차이가 우리 건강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일단 원유 함량이 높으면 높을수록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 비타민, 단백질 같은 영양소도 자연스럽게 풍부합니다. 반면 초저가 우유는 원유가 적으니 영양소도 그만큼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면 우유 본연의 신선한 맛이 줄어들고 우유를 오래 보관하기 위한 방부제 같은 것들이 들어갈 가능성도 있죠. 게다가 요즘 같은 시기에 건강이 특히 중요한 우리 세대에게는 영양이 부족한 식품은 되도록 피하는 게 좋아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단백질과 칼슘을 충분히 섭취하려면 신선한 원유 함량이 높은 우유를 고르는 게 훨씬 낫습니다. 물론 가격이 조금 비싸더라도 그만큼 건강에 더 좋은 거니까요. 그리고 우유 맛도 확실히 달라요. 초저가 우유는 살짝 묽고 고소한 맛이 덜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나 어르신들 입맛에는 조금 덜 맞을 수도 있습니다. 또 초저가 우유에는 보통 당분이나 첨가물이 더 많이 들어가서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도 있어요. 특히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은 꼭 성분을 확인하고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높은 가격에 우유를 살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저렴한 우유도 때에 따라 선택할 수밖에 없는데, 그럴 때는 우유를 마시는 양이나 빈도를 조절하고 다른 음식에서 단백질과 칼슘을 충분히 보충하는 방법도 같이 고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유통기한과 보관 상태도 꼭 체크해야 해요. 저렴한 우유라도 너무 오래됐거나 상한 건 몸에 해로우니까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소비자로서 알아야 할 점은 저렴한 제품 뒤에 숨겨진 진실입니다.
가격만 보고 무작정 사기보다 성분표를 꼼꼼히 읽고 원유 함량이나 첨가물 정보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해요. 그게 바로 우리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여러분, 요즘 마트 가면 정말 싸게 파는 라면들 많죠? 오백오십 원짜리 초저가 라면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그냥 싸니까 손이 가기도 하지만 과연 맛이나 건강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궁금하실 거예요. 우선 일반 라면과 비교해보면 가장 큰 차이는 건더기 스프가 있느냐 없느냐예요. 보통 일반 라면에는 건조된 고기, 야채, 해물 같은 건더기가 들어있어서 맛도 더 풍부하고 씹는 재미도 있죠. 그런데 오백오십 원짜리 라면은 대부분 분말 스프만 들어있어요. 즉, 건더기가 아예 없거나 아주 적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먹을 때 밋밋하고 영양소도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전문가들 말로는 이런 분말 스프에는 나트륨과 인공 조미료가 많이 들어가서 건강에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 중에 고혈압이나 심장병, 당뇨 같은 만성질환을 가진 분들은 나트륨 섭취를 조절하는 게 매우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초저가 라면은 나트륨 함량이 높아 자주 먹으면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 건더기가 없으니 비타민이나 미네랄 같은 영양소가 거의 없고 맛을 내기 위한 인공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 있죠. 이런 음식은 자주 먹으면 혈압 상승, 신장 부담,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물론 라면은 간편하게 한 끼 때우기 좋은 음식이긴 하지만 특히 우리 연세 드신 분들은 맛만 보고 고르지 마시고 건강도 꼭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건더기 많은 일반 라면을 선택하고 초저가 라면은 가끔씩만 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라면 끓일 때 채소나 계란, 두부 같은 건강한 재료를 넣으면 영양을 보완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또 라면 포장지에 적힌 나트륨 함량도 꼭 확인하시고 너무 높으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요즘은 나트륨 적게 넣은 저염 라면도 많이 나오니까 그런 제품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라면 맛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우리 시니어분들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식사하실 수 있도록 작은 관심과 노력이 큰 도움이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말씀드린 오백오십 원 라면, 건더기 없는 분말 스프의 진실, 장 볼 때 현명한 선택에 꼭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요즘 마트나 편의점에서 오천 원대 위스키 보신 적 있죠?
가격이 너무 착해서 이게 진짜 술이야? 싶기도 한데요. 사실 이 초저가 위스키에는 몇 가지 숨겨진 비밀이 있답니다. 먼저 제조 과정을 보면 이 가격대 위스키는 대부분 중국산 원액을 가져와서 국내에서 알코올 도수를 맞추고 맛과 향을 조금 조절하는 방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즉, 제대로 오랜 시간 숙성해서 만든 전통 위스키와는 달라요. 그래서 맛과 향에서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일반 위스키보다 맛이 가볍고 향도 덜 풍부한 경우가 많죠. 또 알코올 도수를 맞추기 위해서 물을 많이 넣는데 이 때문에 물맛이 난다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용기 역시 눈에 띄는 부분인데 일반 위스키는 유리병에 담기지만 초저가 위스키는 플라스틱 용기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플라스틱 용기는 무겁지 않고 가격도 저렴해서 제조와 운송비를 크게 줄일 수 있거든요. 하지만 플라스틱 용기는 향과 맛을 오래 유지하는 데는 유리병보다 덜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장기 보관에는 적합하지 않고 알코올 성분과 플라스틱이 미세하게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의견도 있어요. 그렇다면 이런 초저가 위스키 시니어분들이 마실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너무 자주 마시지 않는 게 좋아요. 저렴한 가격 때문에 무심코 많이 마시면 알코올 함량 조절이나 품질 면에서 건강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알코올 도수가 낮다고 해도 소량이라도 꾸준히 마시면 간과 신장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절제하는 게 중요해요. 셋째, 플라스틱 용기라면 직사광선이나 고온을 피해서 보관하시고 오래 보관하기보다는 빨리 소비하는 게 좋습니다. 넷째, 위스키도 술인 만큼 특히 고혈압, 당뇨, 심혈관 질환 같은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술은 즐거움을 주지만 건강을 해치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 마지막으로 술 마시는 자리에서는 물도 충분히 마시고 음식과 함께 천천히 즐기는 습관을 들이시길 권해드립니다. 요즘은 위스키도 다양하게 선택지가 많으니 가끔은 믿을 만한 브랜드 제품을 소량씩 맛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이 건강하고 즐겁게 술 문화를 즐기려면 초저가라는 말에만 혹하지 말고 품질과 건강까지 꼭 챙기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오천 원대 위스키의 제조 비밀과 주의사항, 장 볼 때나 술 사러 가실 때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요즘 마트나 편의점에서 이천 원에서 오천 원대 커피 많이 보셨죠? 대용량에 싸다 하고 광고도 엄청나게 하니까 눈길이 가는 게 당연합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꼭 알아두셔야 할 게 있어요. 이 초저가 커피라고 광고하는 제품들, 실제로는 용량에서 함정이 있을 때가 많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천 원에 육백이십오 밀리리터라고 하면 엄청 큰 용량 같잖아요. 근데 여기 얼음이 들어간 경우가 많아서 실제 커피 양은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일반 커피 전문점의 작은 사이즈와 비슷하거나 오히려 적을 수도 있어요. 즉, 얼음 뺀 커피 양을 따지면 싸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비싼 가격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또한 일반 카페에서 판매하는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아메리카노나 라떼와 비교하면 맛과 품질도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편리하고 싸게 마실 수 있는 점은 장점이지만 대용량 광고에만 속아 구입했다가는 실속이 떨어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현명하게 커피를 즐길 수 있을까요? 첫째, 제품 라벨을 잘 확인하세요. 용량이 어떻게 구성돼 있는지, 얼음 포함인지 아닌지 꼼꼼히 봐야 해요. 둘째, 가끔은 가까운 카페에서 직접 내린 커피를 즐기는 것도 좋아요. 가격은 조금 더 들더라도 신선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으니까요. 셋째, 여러 번 사서 두고 마시는 것보다 신선하게 한 잔씩 즐기는 게 더 만족도가 높을 수 있습니다. 넷째, 집에서 원두나 드립 커피를 직접 내려 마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경제적이면서도 건강에도 좋고 내가 원하는 맛으로 즐길 수 있으니까요. 요즘은 홈카페 제품도 다양하고 쉽게 구할 수 있으니 조금만 신경 쓰면 비용도 절약하면서 더 좋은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가격보다 가치를 보는 눈이에요. 싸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내 건강과 만족도를 생각하는 똑똑한 소비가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 시니어분들께서도 초저가 커피 광고에 현혹되지 말고 가치 있는 소비로 건강과 즐거움을 모두 챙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요즘 마트에 가면 이것저것 많이 싸게 판다고 홍보를 많이 하죠? 특히 감자 같은 기본 식재료도 가장 싸다 하면서 오천구백구십 원에 한 박스를 팔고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가장 싸다는 말만 믿고 바로 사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면 실제로는 인터넷 쇼핑몰에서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걸 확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면요. 백지 단위 가격을 계산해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감자 한 박스가 삼 킬로그램짜리라고 칩시다. 오천구백구십 원을 삼천 지으로 나누면 일지당 가격이 나오고 이걸 백 그램 단위로 환산하면 감자 백 그램당 얼마인지 쉽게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계산하면 겉으로 보기에는 싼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인터넷에서 백 그램당 가격이 더 저렴한 제품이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시니어분들은 특히 싸다는 말에 끌려서 딱 겉모습만 보고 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작은 계산 하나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걸 꼭 알아두셔야 해요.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인터넷 쇼핑몰에서는 종종 묶음 할인이나 적립금 이벤트도 하니 그걸 잘 활용하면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마트에선 무조건 눈에 보이는 가격에만 집중하지 말고 인터넷 가격과 배송비, 할인 혜택까지 꼼꼼히 비교하는 습관이 필요해요. 특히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는 작은 차이도 장기적으로는 큰 절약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백 그램 단위 가격은 식품뿐 아니라 다른 생필품도 적용할 수 있으니 구매 전에 꼭 한 번씩 계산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물론 인터넷 구매가 항상 빠르고 편리하지만 배송 기간이나 제품 상태도 중요하니 신뢰할 수 있는 판매처인지도 꼭 확인하세요. 마지막으로 마트에서 직접 보고 사는 것도 좋지만 무조건 현장 가격이 싼 건 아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양쪽 다 비교해 보면서 똑똑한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는 정보와 비교가 곧 힘입니다. 이 작은 팁 하나가 우리 시니어 분들의 생활비 절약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꼭 기억하시고 실천해 보세요. 요즘 정말 물가가 너무 올라서 다들 걱정이 많으시죠? 식품가, 생활비, 어디 하나 쉽게 넘어가는 게 없어요. 그래서 기업들이 초저가 제품들을 많이 내놓고 있는데 겉으로 보면 너무 싸니까 혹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도 있듯 가격만 보고 무턱대고 사면 건강이나 경제에 오히려 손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초저가 제품들은 원재료를 줄이거나 품질을 낮추는 대신 가격을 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우유는 원유 함량이 적고 분유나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고 라면도 건더기 스프 없이 분말 스프만 넣는 경우가 있죠. 이런 제품들이 건강에 좋은 영향을 주기 어렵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니어분들은 싸다고 무조건 사지 말고 꼭 제대로 따져보는 습관을 가지셔야 해요.
그렇다고 해서 비싸고 좋은 것만 사라는 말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가성비, 즉 가격 대비 가치를 잘 판단하는 거예요. 요즘은 가격뿐 아니라 성분표와 원산지, 용량 등을 꼼꼼히 살펴보는 게 필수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건강을 지키는 소비는 곧 경제를 지키는 소비라는 점도 잊지 마세요. 아프거나 영양이 부족하면 병원비가 더 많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식품을 적당히 선택하는 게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경제적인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현명하게 소비할 수 있을까요? 첫째, 평소에 신뢰할 만한 브랜드나 제품을 몇 가지 알아두세요. 싸고 좋은 제품이 꼭 많지는 않지만 그 중에서도 꾸준히 검증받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둘째, 인터넷 후기나 전문가 의견도 참고해서 내 몸에 맞는 건강한 제품을 고르도록 하세요. 셋째, 너무 싼 제품에 현혹되지 말고 원재료와 성분을 꼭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넷째, 할인이나 쿠폰 등 혜택을 잘 챙기면서 실속 있는 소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거예요. 음식 하나도 제대로 골라 먹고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 비싼 약이나 치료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게 함께 어우러져야 고물가 시대에도 내 건강과 지갑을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은 살면서 쌓은 경험과 지혜가 많으시잖아요. 그 지혜를 바탕으로 꼼꼼하게 따져보고 똑똑하게 선택하는 소비가 더 큰 행복과 건강으로 돌아올 거라 믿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꼭 기억해 주세요. 싼 게 다 좋은 게 아니다. 내 몸과 지갑을 위한 현명한 소비가 필요하다는 걸요. 이번 영상에서 저희가 만나본 식품 전문가 김선희 박사님, 육십 대 중반이신데요. 오랜 기간 식품과 영양 쪽에서 연구하고 강의하신 분이세요. 박사님께서는 요즘 초저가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특히 시니어 분들이 주의해야 할 점을 강조하셨어요. 가격이 싸다고 무턱대고 사는 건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유나 라면처럼 자주 먹는 식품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박사님 말씀에 따르면 초저가 우유는 원유 함량이 적고 첨가물이 많아 영양소가 부족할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우유는 칼슘과 단백질 같은 영양소가 중요한데 원유 함량이 낮으면 이런 영양소가 줄어들죠. 꾸준히 먹으면 건강에 영향이 갈 수 있습니다. 라면도 마찬가지입니다. 건더기가 거의 없거나 맛을 내기 위해 인공 조미료가 많이 들어간 경우 영양은 거의 없고 나트륨만 과다 섭취하게 될 수 있습니다.
위스키나 커피 등 초저가 제품들도 성분과 제조 과정에서 품질 차이가 크다는 말씀도 하셨어요. 특히 알코올 도수가 맞지 않거나 용기 재질이 플라스틱이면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니어 분들께서 건강한 소비를 위해 할 수 있는 일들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첫째, 제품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성분을 확인하는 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원재료, 첨가물, 함량 등을 꼼꼼히 보는 게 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에요. 둘째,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와 판매처에서 구입하세요. 유명 브랜드라 해도 저가 제품이 따로 있으니 직접 매장이나 온라인 후기도 확인해 보세요. 셋째, 너무 싼 제품은 한 번쯤 의심하는 눈을 가지세요. 가격이 너무 낮으면 원가 절감이 어디에 있었는지 살펴보는 게 좋습니다. 박사님은 특히 시니어 분들에게 건강은 젊을 때보다 더 세심하게 관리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어요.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도 떨어지고 영양 흡수도 어려워지니 좋은 식품을 먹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비싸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지만 적절한 가격에 좋은 품질을 고르는 눈을 기르는 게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박사님은 이렇게 당부하셨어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지켜지는 게 아니에요. 작은 습관부터 천천히 바꾸시고 꼭 주변 전문가 의견도 참고하시면서 현명한 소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시니어분들 이 말 꼭 명심하시고 오늘 영상 보시고 난 뒤부터 꼼꼼하게 따져보고 똑똑하게 선택하는 소비 생활 시작해보세요. 건강한 몸과 마음이 행복한 삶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초저가 제품들이 얼마나 우리 주머니를 끌어당기고 있는지 그 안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도 함께 알아봤는데요. 가성비 좋고 가격이 착한 제품, 우리 모두 한 번쯤은 이거면 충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죠. 특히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더욱더 그런 마음이 간절해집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초저가 제품 뒤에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여러 가지 숨은 진실이 있었습니다. 우유는 원유 함량이 적고 라면에는 건더기가 거의 없고 위스키는 중국산 원액에 플라스틱 용기, 커피도 용량에 함정이 숨어 있고 심지어 감자 가격도 따져보면 생각보다 비싼 경우가 많았죠. 이렇게 초저가 제품들이 우리 소비자의 선택을 유혹하지만 그 이면에는 건강과 품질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들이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비싼 것만 고르라는 말은 아니에요. 현명한 소비자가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제품을 선택할 때 그저 가격만 보고 덥석 고르지 말고 성분과 품질 그리고 내 몸에 미치는 영향까지도 꼼꼼히 따져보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죠. 그리고 또 중요한 점은 우리 스스로가 정보의 수동적인 소비자가 아니라 능동적이고 지혜로운 소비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정보가 넘쳐나지만 그 중에서 진짜 내게 필요한 정보, 내 가족과 내 건강을 지키는 정보만 쏙쏙 골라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정보를 나누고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과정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주변 가족, 친구, 이웃에게 오늘 배운 내용을 꼭 나눠주세요. 이거 보니까 우유랑 라면, 위스키 고를 때 좀 더 신경 써야 한다더라. 가격만 보고 사면 건강에 안 좋을 수도 있대. 이렇게 말이죠. 우리 가족 건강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 지갑도 소중하니까요. 값싼 제품이 가끔은 정말 좋은 선택일 수도 있지만 그 이면에 숨은 진짜 가격을 꼭 기억하세요. 저렴함에 속아 건강을 해치거나 결국 또 다른 비용을 지불하게 되는 일이 없도록 똑똑한 소비로 지켜야 할 우리 모두의 소중한 가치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건강은 우리 삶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내 몸과 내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부터 조금씩 더 현명하게 소비하는 습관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힘들고 복잡한 세상이지만 함께 지혜를 모으고 서로 배려하는 마음으로 더 행복하고 건강한 일상을 만들어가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진심으로 바라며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좋은 정보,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세요.